전라북도의회와 전라북도가 합의한 출연기관장 인사청문회가 1년도 안 돼 흐지부지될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도지사 최측근인 전북 신용보증재단 이사장에 대한 청문회 개최 여부를 놓고 입장차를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종완 기자입니다.
전라북도 출연기관인 신용보증재단입니다. 송하진 도지사의 최측근인 김용무 이사장 임기가 이달 말까지인데 새 이사장 선임 절차를 계속 미루고 있습니다. 적어도 임기가 끝나기 한 달 전에는 이사회를 열어 추천 절차에 들어가야 하지만 감감무소식입니다.
인사발령이라든지 퇴임이라든지 행사가 좀 많아서 이사회 일정을 좀 잘 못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지금 잡아보려고.
김 이사장의 연임에 무게가 실리고 있는 가운데 전라북도는 연임이 적합한지를 판단하는 게 우선이라면서 연임할 경우 인사청문회 대상이 아니라는 법적 자문도 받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협약 당시의 규정과 절차, 그다음에 법리적 해석, 이거에 입각해서 처리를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김 이사장의 연임을 위해 인사청문회 절차까지 무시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도의회는 송 지사가 또다시 측근 챙기기에 나섰다는 의혹을 불식시키기 위해서라도 신보 이사장에 대한 인사청문회는 반드시 열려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검증되지 않은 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다시 이제 연임을 하시려면 인사청문회를 거쳐서 다시 신임을 얻어야 된다고.
두 번 연임을 하고 1년 더 임기를 연장한 와중에 인사청문회를 비껴갔던 신용보증재단 이사장. 측근 지켜주기가 인사청문회 도입 취지마저 퇴색시키고 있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종환입니다.